자동차 라이트 복원 샌딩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예, 아시는 사장님께서 정육점에서 쓰일 법도 한 앞치마를 메고 열심히 샌딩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포 작업인 것 같아요. 자동차 라이트가 오래되거나 색깔이 바래가지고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지 않는 거를 이제 새 것처럼 복원하는 건데 보니까 신기합니다. 어? 뭐가 쇼트 나는데? 그게 원리가 기존에 있는 두껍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일테면 플라스틱 막을 벗겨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벗겨낸 다음에 부드러운 사포를 다시 붙여 가지고 계속 연마를 하면 원래 색깔이 나와 가지고 반짝반짝하게 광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직접 하는 거 보니까 신기합니다. 신기해, 신기해. 이랬던 것이.
먼저 게 그러면 또 이렇게 갈아 끼우면 되니까.
아, 그 사람 그 스페어로 지금 놔두려고 하는 거구나.
예, 예.
조금 색깔이 바뀌었네요. 다시 들어갑니다. 이제 좀 반짝거리네요.